자, 국도특장의 에어서스펜션 특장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 좀 약간 설명드릴 거는 하나의 리모컨으로 전축, 후축 전체의 에어서스펜션을 별도로 구동시킬 수 있는 장치 소개입니다. 지금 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지금 보시면 리모컨을 들고 계신데, 자, 설명해 주시죠.
네.
어떤 겁니까?
네, 저희가 어, 기존까지는 리모컨을 앞에 보조 역할의 에어 서스펜션과 뒤에 풀 에어 서스펜션을 장착을 할 경우에 리모컨을 앞에 따로 뒤에 따로 이렇게 드렸거든요.
네. 네. 야,
근데 리모컨을 두 개나 드리니까 고객분들이 불편하다고 또 하시더라고요.
헷갈릴 수도 있겠어요.
예, 뒤에 우리가 이렇게 표, 표기는 해놨지만 불편하시다 이거예요.
아, 네.
그래서 그거 부피가 일단 저희가 리모컨이 좀 크잖아요.
네.
게이지랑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뭐 대용량 배터리를 집어넣다 보니까 굉장히 좀 커요.
어, 네.
그래서 저희가 이제 최근에 최신 버전으로 앞뒤를 하나로 컨트롤할 수 있게, 예, 통합으로 해서 하나짜리로 이렇게 개발을 했습니다.
어, 통합 리모컨. 자, 추가 개발을 또 하신 거네요.
예, 예, 예.
자, 좀 보여주시죠. 어떻게 지금 작동이 되는지.
네.
어떻게 붙어볼까요?
예, 현재 이게 보시면
네. 네.
일단 앞쪽은 에어 서스펜션은 아니지만 보조 역할로 에어 서스펜, 저, 에어서스를 달아놨거든요.
네.
이 상태에서 압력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네. 어, 확연히 차이가 나네.
예.
어, 요건 운전석에서도 다 앉아서도 그냥 컨트롤할 수 있는 거죠.
예, 운전석에서도 앉아서 가능할게끔.
어.
예. 여기서 이제 다시 모드 투로 해서 알, 알이라고 딱 바뀌면, 예, 이렇게 바뀌면 이제 뒤에 컨트롤 하는 겁니다.
어, 알알. 네. 뒤로 가볼까요? 어. 어떻게 보면은 뭐 단순한 아이디어일 수 있는데 이게 또 두 개를 하는 건 하나로 차이가 있는 거니까요, 그죠?
예. 예, 일단 저희 입장에서는 제조 원가가 줄어서 좋고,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리모컨 하나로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좋고, 예, 그런 부분이 장점으로 이제, 예.
어, 그렇죠. 어, 그렇죠. 자, 이쪽으로 와서 좀 보여주시죠. 보시면, 여기도 보시면 리모컨 알알로.
일단, 어, 예, 앞에 버전이고 뒤에 이제 컨트롤 사양으로 가서 차단을 누르고, 어, 차단을, 차단을 해놓고 쭉 올리면 이렇게 올라가고,
음. 음, 음. 오. 어, 근데 에어 서스펜션이 반응 속도 엄청 빠르네, 올라가는 거는.
아니, 가벼워서 그래요.
아, <laughs>
예, 예. 여기에 이제 탑만 올려도 동작이 이렇게 빠르진 않아요. 예,
음. 자, 대표님, 물론 특장 이제 트럭 운전하시는 분 잘 아시겠지만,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을 이제 일반 이런 큰 트럭들은 거의 대부분 달고 있잖아요.
예.
그 이유가 뭡니까?
네, 많이 달고 있습니다.
에어 서스펜션 달아야 되는 이유가.
일단은, 어, 요즘은 가축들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고기 등급이 떨어진대요.
음.
<laughs> 예. 우리 한우 특히. 예. 그래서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냉동 탑차로 가는 거고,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소 운송용 차량으로 가는 거거든요.
네. 아, 가축 운송용.
예, 가축 운송용으로 지금 가는 건데, 소나 뭐 돼지나 이런 가축들이 음.
소. 어.
운송 도중에 스트레스 최소화하기 위해서 서스펜션을 원하고, 가축을 상하차 뒤에서 실을 때 뒤에를 최대한 내려놓고 실을 때 소가 또 올라타기가 편하니까 그렇게 해서 항상 서스펜션을 달아서 항상 낮춰놓고 소를 싣고 그러시는.
음. 아. 아. 음. 가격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
예, 예.
그 얼마 정도면 작업할 수 있을까요?
뒤에가 육백, 앞에가 백오십, 그래서 칠백오십에 부가세 별도.
네. 음. 네.
예. 그리고 리모컨은 앞뒤로 하시게 되면 이 리모컨은 서비스로 따라갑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예, 뒤에만, 뒤에만 했기 때문에 육백육십입니다.
네, 이 차 같은 경우. 아, 뒤에만 하는 경우도 있군요.
예.
근데 앞에, 뒤에 선택사항인 거네요?
예, 저희가 앞에는 저희가 더 센 사 톤급, 지금 펜타 오 톤급 요 정도만 하고 있고요.
음. 네. 네.
대형 차들은 차가 캡도 무겁고 엔진도 더 무겁고 하기 때문에 저 조그만한 에어스프링을 넣어봤자 의미가 별로 없어요.
아.
그래서 이 차들은 저희가 될 수 있으면 설명을 드리고 뭐 권장을 안 합니다.
네. 굳이, 네, 굳이 할 필요 없다.
예, 예, 예.
뒤에만 충분하다.
이 작은 차량들은 뒤에가 백이 없어요.
음.
뒤에가 보시다시피.
음.
하지만 이렇게 큰 캡이 달린 차들은 예, 뒤에가 에어백이, 탑을 지탱해주는 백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어요.
여기 백이 있죠. 이렇게. 음.
그래서 기본적으로 탑을 에어백이 다 받치고 있고, 또 실내 시트도 에어 시트예요.
어. 음. 음.
그래서 저희는 여기다 굳이 에어스프링을 추가로, 작은 에어스프링을 추가로 달지 말라고 그래요.
할 필요가 없다.
예, 저는 달지 말라고 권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신차 때 작업하는 거하고 중고차 작업하는 거하고 또 틀립니다.
어.
예, 중고차 같은 경우는 지금 저 앞에 와 있는 차 같은 경우는 탑을 내리고 작업을 하든 아니면 탑을 못 내리고 작업을 하든, 만약에 작업을 탑을 안 내리고 작업을 하게 되면 보통 저희가 이틀에서 삼 일 정도가 더 걸려요.
아, 그래요? 저 앞에. 네, 저. 아.
그래서 비용이 백에서 백, 한 이백 정도까지도 추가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.
음.
예.
어.
신차는 저희가 작업이 사시 상태로 오기 때문에 예, 작업이 일단 편하고, 저희가 기존의 스프링을 저희가 매입을 또 해주거든요.
네, 그렇죠. 음. 어.
그래서 저희가 육백육십에 해드리고 있습니다.
아, 신차가 훨씬 더 유리하네요.
예, 예, 예.
아, 매입도 해주시고, 스프링을.
예, 예.
기존 탈거되는 스프링이 있는 거죠. 에어서스펜션 달게 되면서.
네, 기존 타고 된 스프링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 스프링들은 저희가 고객분들한테 뭐 저렴하게 판매를 또 해요.
아.
저희가 매입한 가격으로 거기다가 해서 판매도 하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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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핵심은 이겁니다.
예.
이게 통합 리모컨으로 작동이 되는 특장 에어서스펜션 전후 컨트롤러. 나가서 누르거나 그럴 필요 없이 전후 좌우를 해주는 이런 국도특장의 포터블 리모컨.
네.
전화번호랑 주소 좀 말씀해 주시죠.
네. 저희 저 주소는 전북 김제시 백구공단길 이십삼 번지고요. 전화번호는 공육삼 오사팔 삼이육육입니다.
계속 개발하실 거죠?
예, 아직 젊잖아요. 예, 더 개발해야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 말씀 잘 들었습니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네.